Hmm.
이것은 여덟 시의 서커스. 꽃자루를 잃어버린 도시 사람들에게 최고의 냄새를 풍겨주는 것이죠.
여덟 시의 서커스. 네 녀석들 때문에 쐐기 사무소 분들이 우리를 도와주지 못해서 나를 제외한 분들은 전부 도서관에서 죽었어. 만약 너희 같은 잔챙이 녀석들이 없었다면 지금쯤 선배와 스승님은 무사하셨을지도 모르겠네. 이런 우연이 다 있구나.
음, 당신도 저와 비슷한 냄새를 풍기네요. 하지만 여전히 향기로움이 느껴져요. 구리지 않다고요.
이곳에서 널, 널 썰어버리겠어.
확실히 너무 향내 나는데? 좋습니다. 좋아요. 저와 함께 공연을 해봅시다. 필리프.
사장님, 선배, 대체, 대체 이 모습은
우선 쇼를 진행해주실 새 광대님께 박수, 박수!
이게 무슨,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진정한 꽃은
그만해! 난!
혼자 도망친 주제에 잘도 억울하다 호소하고 있구나. 네가 안 되는 것을, 노력도 안 해본 것을 뻔뻔스럽게도 핑계를 찾고 있을 뿐이었지. 우리를 구하겠다며 혼자서 도망친 것도, 우리 탓으로 몰아가며 자기를 위로하는 것도 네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만 생각하고 있는 거잖아. 그러는 쪽이 마음 편하니까. 그렇지? 그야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이는 것보다 남을 위하는 척을 하는 편이 더 쉽잖아.
둘 다 나를 버리고 그렇게 갔으면서 왜 지금에서야 나를 괴롭히려 들어! 끝까지 잘도 나를! 이제는 좀 내버려둬!
도움이 필요하신 모양입니다. 말을 아끼시겠다는 건가요? 뭐 됐습니다. 시간은 많으니 천천히 터보도록 하지요. 사람은 억울하거나 분함을 느낄 때 손을 내밀어줄 누군가를 필요로 합니다. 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그것을 위해 찾아온 것이니. 자, 제 손을 잡고. 그래, 친절히 이 앞까지 내밀어드리겠습니다.
제 소원을 이루어주겠다는 건가요?
당신이 원하는 것을 입에 담으면 저는 도와드릴 뿐입니다. 그래도 마음에 들지 않으신가요? 끔찍한 고통을 준 저자에게 복수를 할 수도 있고, 당신과 이어져 있는 두 사람을 구하기 위해 강한 무기를 드릴 수도 있을 겁니다.
아무것도 듣고 싶지 않아요. 아무것도 보고 싶지 않고 말하고 싶지도 않아요. 이제 지쳤어요. 그저 지금 제가 바라는 건 크게 울고 싶어요.
아무렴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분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이건 뭐죠? 이제 당신도 저와 같은 냄새가 나네요. 이런 재간둥이, 그런 다양한 표정도 지을 줄 아셨잖아요. 그리고 어머! 새로운 어릿광대 씨인가요? 굉장한 모습을 하고 있네요.
네, 안녕하세요. 전 플루토라고 합니다.
마침 잘 되었습니다. 셋이서 멋진 쇼를 펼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만 물어보아도 괜찮으시겠습니까? 방금 보았던 세 사람의 관계가 진실이었나요?
참 시시하네요. 이제 와서 그런 게 뭐가 중요하죠? 제일 중요한 건 관객들이 이미 쇼로 재미와 웃음을 얻었다일 텐데요.
뒤틀린 욕망으로 인한 환영. 확실히 이곳은 욕망을 최대한으로 틀어 증폭하는 곳이군요.
음, 당신에게도 비슷한 냄새가 나는데 그 목소리를 들었나요?
필립 씨, 여기 초대장입니다. 더 앞으로 나아가세요.
Do the candles look forward to being you? Enjoy better, adieu, adieu.
So we to someone as quick as I do. Which sky should I for? Day and night. Must be great being you. There comes a second nature. Must be amazing to be longed for, longed for. My open cemented excuses to my lash line, so I could see no more. Which sky should I for? When I've only been below? Day and night, your ghosts continue to haunt me. Tell me who to be. If I went with you, will there be happily ever after? Sipping on tea, I see together, together. Read me sweetly a book of me, so I could hear no more. Someone as quick as I do. Which sky should I for? When I've only been below? Day and night, your ghosts continue to haunt me. If I went with you, would there be happily ever after? Sipping on tea, I see together no more. So we to someone as quick As I go, which side should I I have only been low. Take And I meant excuses to my lash, so I could see no more. Was too amazing to be long for, long for my own. And I meant excuses to my lash, so I could see no more. So we talk to someone as weak as I go.
My power comes a second nature. They say to be longed for, longed for. I opened my tears, my lash, so I could see no more. Why should I I have day and night your voice continue to haunt.